이어서 이번엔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영 아나운서, 어떤 인물 준비해 주셨을까요?
네, 대기업에서 퇴사 후 창업을 꿈꾸는 사람은 정말 많죠. 그런데 메신저 하나로 산업을 바꾸고 AI와 ESG까지 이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바로 카카오의 창업자 김범수 의장입니다. 오늘의 인물로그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를 소개합니다. 김범수 의장은 서울대 산업공학과 출신으로 삼성 SDS에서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안정된 길보다는 새로운 기술 흐름에 주목을 했고 1998년 한게임을 창업해 온라인 게임 시장을 열었죠. 이후 네이버와 합병하며 NHN의 공동대표가 됩니다. 2007년 NHN에서 퇴사한 그는 다시 원점에서 출발해 2009년 카카오를 창업합니다. 모바일 시대에 최적화된 커뮤니케이션 도구를 만들자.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카카오톡입니다. 출시 2년 만에 1,000만 사용자 돌파. 그렇게 국민 메신저로 자리 잡게 되죠. 김범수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등 다양한 자회사를 통해 플랫폼 비즈니스를 확장했고 2021년에는 국내 최고 자산가로 등극했습니다. 카카오는 어느새 모바일 생활 플랫폼이 됩니다. 최근 김범수는 AI와 사회적 책임에 집중합니다. 카카오 브레인을 통한 LLM 개발과 AI 데이터 센터 건립, 그리고 자산 절반 이상을 사회에 환원하겠다는 선언까지. 그는 이제 기술 창업자에서 디지털 철학자로 불립니다. 김범수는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고 말합니다. 평등한 조직 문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리더십, 그리고 기술보다 사람을 강조해온 인물이죠. 창업자이자 사상가로 카카오의 방향성을 만들어 왔습니다. 김범수는 삼성의 한 사원이었지만 지금은 글로벌 IT 질서에 도전장을 낸 창업자입니다. 기술, 경영, 사회 문제까지 고민하는 플랫폼 리더. 지금까지 인물로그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였습니다.
네, 오늘 인물로그에서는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의 선택과 도전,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철학을 짚어봤습니다. 기술을 넘어 사회까지 고민하는 창업자의 모습을 앞으로도 지켜보게 될 것 같습니다.